옛날 어느 절에 겉으로는 청렴하고 근엄한 척을 하지만 속으로는 욕심이 많은 주지스님이 있었습니다. 그는 시주를 통해 들어오는 것들 중에 맛있는 음식이나 귀한 물건들은 몰래 빼돌려서 욕심을 채우곤 하였습니다.
허허, 이번에 들어온 이 꿀은 맛이 아주 일품이구만. 방에다 숨겨두고 혼자만 먹어야겠다.
그렇게 귀한 꿀을 방 안에 숨겨두고 불경을 드리는 틈틈이 방으로 들어가 꿀을 퍼먹고는 아무 일 없었다는 듯이 다시 본당으로 오곤 하였습니다.
정말 맛있구나. 혼자 먹으니 더 맛있어.
그러던 어느 날 절에서 수행을 하는 스님 중에 머리가 총명하고 눈치가 빠른 젊은 수행승이 절 마당을 쓸고 있다가 주지 스님이 본당과 방을 자꾸 왔다 갔다 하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주지스님이 왜 자꾸 방을 들락날락 거리시지? 이상하네.
수행승은 주지 스님이 다시 방으로 들어갈 때를 기다렸다가 몰래 뒤따라가서 무엇을 하는지 엿보았습니다. 그러고는 주지 스님이 서랍에서 작은 단지를 꺼내서 수저로 몇 번 퍼먹더니 손가락까지 쪽쪽 빨아먹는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오라! 주지스님이 서랍 안에 맛있는 것을 숨겨놓고 혼자 먹느라 그렇게 방을 들락날락 하셨구나.
수행승은 그게 뭔지 궁금하였고 다시 마당을 쓸기 시작하였습니다. 방에서 꿀을 퍼먹고 아무 일 없다는 듯 다시 나오는 주지스님을 보며 수행승은 넌지시 물어보았습니다.
주지스님, 뭐 드셨습니까? 입가에 뭐가 묻었습니다.
주지스님은 화들짝 놀라서 소매로 입을 닦으며 말하였습니다.
아, 이거는 약초 달인 물인데 독성이 있어서 젊은 사람들이 잘못 먹으면 죽을 수 있는 것이라네. 나야 오랜 기간 먹어와 내성도 생겨서 괜찮은 거고, 흠.
그렇게 말하고는 주지스님은 황급히 본당으로 들어갔고 그 모습을 본 수행승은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주지스님이 거짓말을 하시는 걸 보니 저 안에는 분명 엄청나게 맛있는 것이 들어있나 보구나.
수행승은 단지 안에 있는 것이 궁금해서 호시탐탐 기회를 노리고 있었고 그날은 생각보다 빨리 왔습니다.
내 오늘 마을에 일이 있어 다녀올 터이니 내가 없더라도 불경을 잘 드리고 평소와 다름없이 하거라. 그리고 내 방 청소할 때는 이것저것 손대지 말고 조심하거라.
네, 알겠습니다, 주지스님.
주지스님은 방 안에 숨겨놓은 꿀이 걱정되는 듯 신신당부하였으며 수행승은 기회다 싶었습니다. 주지스님이 떠난 뒤 수행승은 방 청소를 핑계로 주지스님의 서랍 안에 있는 단지를 열어보았고 거기에 맛있는 꿀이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아니, 이렇게 맛있는 꿀을 그동안 몰래 혼자 드셨구나.
수행승은 다른 스님들까지 불러서 꿀을 한 입씩 맛보게 해줬고 그러다 보니 어느새 꿀단지는 바닥을 드러냈습니다.
아니 이거 어쩌지? 조금씩 맛만 본다는 게 꿀을 다 먹어버렸네. 주지 스님이 아시면 엄청 화를 내실 텐데. 큰일 났네.
다른 스님들은 걱정을 하였고 수행승도 잠시 고민을 하다가 이내 눈을 반짝이며 말했습니다.
제가 알아서 할 테니 스님들은 아무것도 모르는 척 평소와 같이 행동해 주세요.
그, 그래 알겠네.
수행승은 자신있게 말했고 다른 스님들은 그가 시키는 대로 하기로 하였습니다. 저녁 때가 되어서야 주지스님은 볼일을 마치고 절로 돌아왔고 꿀을 먹고 싶은 마음에 얼른 방으로 들어가 꿀단지를 열어보았습니다. 그런데 꿀단지는 비어 있었고 그걸 본 주지스님은 흥분해서 소리를 쳤습니다.
누가 내 방에 와서 내 물건을 탐하였느냐?
그 소리에 주지스님 방 앞에 모인 스님들은 수행승이 당부한 대로 아무것도 모르는 척하였고 마당 뒤편에서는 수행승이 엉엉 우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울음소리에 마당 뒤편으로 향한 주지스님은 울고 있는 수행승과 옆에 자신의 목탁이 깨어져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 이게 무슨 일이더냐?
없어진 꿀 때문에 화가 난 상태인데 평소 자신이 가장 아끼는 목탁까지 깨져 있으니 주지스님은 머리 끝까지 화가 났습니다.
주지 스님, 잘못했습니다.
수행승은 주지스님을 보고 울면서 자초지종을 설명하였습니다.
제가 스님 방을 청소하다가 스님이 가장 아끼시는 이 목탁을 실수로 깨버렸습니다. 그래서 어찌할 바를 몰라 하다가 주지 스님께서 말씀하신 독성이 있는 약초물이 떠올라서 그걸 먹고 차라리 죽음으로써 속죄하자 하여 단지 안에 있는 약물을 전부 먹었는데도 죽지 않아 이렇게 울고 있었던 겁니다.
이야기를 들은 주지스님은 화가 났지만 자기가 내뱉은 말도 있고 다른 스님들도 지켜보고 있어서 화를 참고 차분한 목소리로 입을 열었습니다.
실수는 누구나 할 수 있다. 그런 일로 소중한 목숨을 함부로 버리려고 하는 게 더 큰 죄이느니라. 다음부터는 조심하거라.
그러고는 방으로 돌아와서는 한참 동안이나 화를 가라앉히지 못하였습니다.
저놈이 분명 먹을 때 꿀인 걸 알았을 텐데 저렇게 시치미를 떼고 깨를 쓰는구나. 어디 다음에 틈만 보여봐라. 아주 혼쭐을 내줄 테다.
그렇게 주지스님은 수행승을 벼르고 있었고 수행승에 꽤 무사히 넘어간 다른 스님들은 수행승에게 고마워했습니다. 그렇게 며칠이 지나서 주지스님과 수행승이 마을에서 시주를 받고 절로 돌아오는 길이었고 그러던 중에 다리가 없는 냇가에 당도했습니다.
이런, 아까 낮에 내린 비로 물이 불었구나.
아침에 절을 나설 때는 비가 내리지 않았으나 낮에 장대 같은 소나기가 한두 시간 정도 퍼붓는 바람에 징검다리가 물에 잠겨버렸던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가만히 보니 저만치에서 웬 처녀 하나가 발을 동동 구르고 있었습니다. 주지스님과 수행승이 다가가서 까닭을 물어보았습니다.
왜 그러시오?
냇가를 건너야 하는데 물살이 너무 세서 못 건너고 있습니다.
상황을 파악한 주지스님은 근엄한 척하며 다시 몸을 돌렸고 수행승은 처녀에게 등을 보이며 업히라는 시늉을 하였습니다. 처녀는 잠시 머뭇거리다가 수행승의 등에 업힌 채 냇가를 건넜고 연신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
스님 감사합니다. 덕분에 젖지 않고 냇가를 건넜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사이 주지스님도 혼자 냇가를 건너와 두 스님이 다시 길을 걷기 시작하였고 주지스님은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요놈 벼르고 있었는데 잘 걸렸다. 아주 혼쭐을 내줘야겠다.
잠시 걷다가 주지스님이 갑자기 큰 소리로 화를 내며 말했습니다.
일념으로 도에만 정진해야 할 사람이 처녀의 몸에 손을 대다니 도대체 정신이 있는 건가?
수행승은 주지스님의 말에 억울하였지만 속죄를 하였습니다.
처자가 어려움에 처해 있어 도움을 주려고 했지만 제 생각이 짧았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 주의하겠습니다.
그러자 주지스님은 이때다 싶어 더욱 화를 내며 비난하였고 수행승은 별 대꾸 없이 묵묵히 듣기만 하였습니다. 한 시간쯤 지나자 두 스님은 절 입구로 들어서게 되었고 그때까지도 주지스님은 수행승을 심하게 비난하고 있었습니다.
이놈, 내가 저번에 당한 수모를 이번 일로 아주 두고두고 혼내줘야겠다.
주지스님은 꼬투리를 잡았다 싶어 신이 났고 그때 이래 앙갚음식으로 계속 비난을 하였습니다. 그러다가 절 앞에 거의 다다랐을 무렵 아무 말 없이 비난을 듣기만 했던 수행승이 입을 열었습니다.
주지스님은 힘들지도 않으십니까? 저는 그 처녀를 이미 한 시간 전에 잠시 업었다 내려놓았을 뿐인데 주지스님은 아직까지도 업고 계시니 말입니다. 이제 그만 처녀를 내려놓으시지요. 본당 안까지 업고 들어가실 생각이십니까?
수행승을 혼쭐 내주려던 주지스님은 부끄러움에 얼굴이 빨갛게 달아올랐고 아무 말 없이 본당으로 들어가 버렸습니다.